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잠깐 산책을 하는데 주님이 갑자기 말씀하신 것이 있어서 나눠야겠다 하고 레마4투데이를 나눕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는 Tell my children to connect with me in tongues. 내 자녀들에게 방언으로 나와 교제하라고 말하라, 격려하라. 두 번째는 Those who don't know how, tell them to seek me earnestly for tongues. 방언을 말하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간절히 방언을 달라고 주님께 구하라고 격려하라. 방언으로 주님과 교제하라고 격려하라. 방언을 못하는 자들은 간절히 달라고 주님께 구하라. 여러분, 방언은 하나님의 나라의 언어입니다. 영적인 언어입니다. 우리가 어느 나라를 방문했을 때 여행하든지 뭐 출장을 가든지 그 나라의 언어를 안다는 것은 굉장히 큰 특권입니다. 물론 이 땅의 언어는 우리가 배워야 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나라의 영적 세계의 언어는 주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간절히 구하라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셨고, 또 방언을 하시는 자들은 방언으로 주님과 커넥트, 제 영적 세계에 곧바로 방언으로 들어가서 주님과 커넥트, 교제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그 말씀을 받으면서 성령의 감동은 무엇이냐면, 아, 방언을 못하는 자들은 주님이 지금 방언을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이시기 때문에 간절히 구하면 되겠구나 라는 이런 확신, 첫 번째. 두 번째는 방언을 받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방언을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인간의 언어로 기도를 하는데, 그것도 주님이 너무 좋아하지만 인간 언어로 주님께 기도하는 건 내 마음을 그냥 생각과 내 마음과 감정을 표현하는 건데, 그거 말고 그것도 하시되 방언으로, 즉 내가 알아들을 수 없는 영의 언어로 영의 세계에 계신 영의 나라의 왕이신 영적인 대화를 그분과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을 받으신 분들이 그 방언을 매일같이 주님과 하는 것이 내가 영적 세계에 들어가서 영적인 나라인 그도 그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과 직접적으로 비밀스러운 교제를 하는 것이 방언입니다. 고린도전서에 있지 않습니까? 12장에 방언은 하나님과 내가 비밀을 얘기한다는 것. 즉 하나님의 나라의 언어, 영적인 언어, 사람도 알아들을 수 없고 통역하지 않은 이상, 통역은사가 있지 않은 이상, 또 천사들도 알아들을 수 없는, 특별히 귀신도 알아들을 수 없는 하나님과 나만의 영적인 비밀스러운 대화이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precious, 소중하게 여기시고 또 그것을 매일같이 우리가 육적인 세계에 살지만 영적인 세계가 또 같이 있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에 계신 하나님, 영적인 나라, 그거와 커넥트하기 위해서는 방언이 직통입니다. 그래서 방언을 받으신 분들은 그 방언하는 걸 소홀하지 않으시고 자연스럽게 뭐 운전할 때, 설거지할 때, 청소할 때, 가만히 앉았을 때 그냥 방언으로 주님과 커넥트하세요. 내 영이 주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 하는지 모르지만 특별히 이 시대에는 특별히 올해 들어와서 하나님이 계속 방언을 강조를 하시는 거 보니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받으신 분들은 꼭 매일같이 뭘 하실 때마다 뭐 아침에 저녁 늦게 특별히 그 시간을 갖지 못할지언정 하루 일상생활 동안에 방언을 하는 그런 연습. 우리 Brother Lawrence 그 Practicing the Presence of God, 하나님의 임재를 연습한다. 그분 수도원에 계셨던 Brother Lawrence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은 늘 얘기하신 것이 주님의 임재를 모든 상황 가운데 초청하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방언이 직통입니다. 왜냐하면 영의 언어이기 때문에. 수많은 한국 사람들이 있는데 갑자기 내가 영어로 막 그러면 영어를 알아듣는 사람만 커넥트 할 수가 있죠. 영의 세계도 그렇습니다. 수많은 육의 세계, 영의 세계가 우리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언어로 하면 하나님의 직통으로 알아듣시고 직통으로 영의 세계와 연결이 되는 겁니다. 막 기도하는데 안 되고 한국말로 <laughs> 그리고 뭐 영어로 막 하는데 답답하고 안 될 때가 많은데 그게 커넥트가 안 돼서 그렇거든요. 근데 방언은 직통입니다. 특별히 이 시기에 방언을 많이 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숨겨진 이유가 있겠죠. 우리가 그 말씀을 격려받고 순종하자고요. 또 방언을 못 하시는 분들은 간절히 구하라고 하시는 건 뭐냐면 이제 주신다는 겁니다. 주실 준비가 됐으니까 간절히 사모하고 구하면 주님이 주실 겁니다. 네, 두 가지 오늘 레마 말씀 여러분과 나눴습니다. 샬롬 바셈 예슈아 메시아 샬롬.